미국 군사 전문가들은 미북 간 대화를 장려하는 차원에서 새해에는 북한도 군사훈련을 중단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중단되거나 축소된 미한 훈련을 예년 수준으로 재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박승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방 전문가들은 미한 연합훈련이 유예되는 상황이지만 대북 군사 태세를 느슨히 해서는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오히려 북한은 예년처럼 동절기 훈련을 시작했다며 미한 연합훈련 중단에 상응하는 조치로 북한 역시 내년부터 신규 훈련 중단을 선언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미국과 한국이 연합훈련을 축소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We need to tell North Korea either you stop your military exercises or we're restarting ours. The stop of the military exercises in Korea is not healthy for the alliance.
2006년 주한미군 사령관을 역임한 버웰 벨 전 육군 대장 역시 미한 연합훈련 중단에 따른 북한의 상응 조치를 강조했습니다. 늦어도 미한 연합훈련 중단 1년째가 되는 6월까지 북한의 실질적 변화가 없다면 훈련을 예년 수준으로 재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There's about a 6-month window remaining here that of time that is needed to invest in continued peace efforts, or I think we've come to a point in the road to reignite our readiness efforts.
내년 초부터 미한 연합훈련을 바로 재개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국방부 차관보를 지낸 로렌스 코브 박사는 김정은 위원장이 과거로 돌아가고 있다며 대북 압박을 강조했습니다.
Basically, I'd say resume the exercises and keep the sanctions on. In fact, you might even strengthen them now that it's clear that Chairman Kim is going back to the way he was before the
전문가들은 비핵화를 위한 북한의 실질적 행동이 없으면 미한 연합훈련 축소는 의미가 없고 동맹 관계에도 해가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